네, 지금부터 배용수 도의원 후보의 선거 사무실 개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배용수 도의원 후보는 운남면 출신으로 젊은 나이 1978년에 공직생활을 시작하여 전남도청에서 근무하던 중 2000년 5월 공무원직을 명예퇴직하였습니다.
예. 어머님이 문둥이라고 해서 어머님이 아니겠습니까? 아들이 앞을 못 보고 걷지 못한다고 해서 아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저의 어머님은 오직 한 분이요, 무한한 저를 낳아준 어머니인 것입니다. 한쪽이 불구가 된 장애인도 자식인 것처럼 아직 100%가 안 된 이 자식도 무한의 아들로 다시 태어나 어머님 곁에서 일하고 봉사하며 살고 싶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태어나 이곳에서 초등학교, 중학교를 목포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어린 나이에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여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공부하며 대학교와 대학원을 졸업하였고 공학도 꿈꾸던 제62회 기술사 시험에 합격하였습니다. 그럼 이번 6.4 지방선거에 왜 출마했냐고 또 묻더군요. 그래요. 아버님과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누워 계시던 그 자리를 지금까지 지켜본 지 10년이 지났습니다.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했는데 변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고구마밭이 양파밭이 되고 보리밭이 마늘밭이 되었다고 변했단 말씀입니까? 저는 10여 년의 세월을 월요일 아침 출근하여 금요일에 퇴근하는 일을 반복하며 토요일과 일요일이면 창고도 짓고 담도 쌓고 화장실도 고치고 마당에 잔디도 심고 과일나무도 심고 하여 살고 이 집들은 조금씩 변하여 지금은 지나가는 행인도 가끔씩 저희 집을 돌아보곤 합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출퇴근하면서 바라본 무안 반도의 해변은 참으로 아름답다는 것뿐 관광청은 산과 계곡을 찾아 떠나고 비농자는 타군으로 발길을 돌리고 있습니다. 강원도 산골 남대천의 여느 때는 몸짓을 키워 씨를 뿌리려 몰려드는데 무안의 인재들은 서울로 부산에 돌아다니면서 아직도 돌아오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자식들도 토요일 일요일이면 고향에 오지 않고 관광쉼터로 떠나버립니다. 세상은 굴러가고 역사는 발전하고 있지만 무안은 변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 관광지에는 산과 계곡이 있습니다. 그들은 그렇습니다. 하늘이 내려준 관광자원이라고요. 천만에요. 우리 무안에게도 천혜의 자원, 아름다운 바다와 남이 없는 두 개의 대학교 4년 대학교 인적 자원을 기르는 학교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가꾸지 않고 그저 바라보고 있을 뿐, 또 우리에게는 타군에서 갖지 못한 또 한 번 반복해서 말씀드리자면 4년제 대학이 두 곳이나 있습니다. 무안공항이 있습니다. 하늘이 내려준 천혜의 자원은 개발을 직전에 보고 선거 때만 되면 들막거리다 무안군의 예산은 제대로 확보하지 못한 채 마을에 돈 쓰는 약한 자의 주머니만 뒤져서 한 표 받기 위해 이웃집 대문 한 통 고치고 폐수로 만드는 데 급급하다 보니 무안군 예산 가져오는 데는 소홀했던 선거의 달인과 기재들. 무안군의 예산 어떻습니까? 4개 시는 제쳐두고 17개 군 중에서 인구는 1등, 예산은 10등, 3천억 예산을 고작입니다. 신안군은 어떻습니까? 무안군의 인구 반 4만 밖에 안 됩니다. 절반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거기는 예산을 얼마 가져갑니까? 4천원을 얼마 가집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때 우리 전라남도 무안군은 인구 8만으로서 예산을 얼마 가져와야 되냐? 4,700억을 가져와야 맞다는 것입니다. 사람 인구수에 비해서 우선적으로 배정돼야 할 돈은 4,700억. 어떤 사람은 그렇더군요. 야, 관광지가 처음부터 만들어졌냐? 그렇습니다. 그것은 변명에 불과합니다. 중간 역할자 도청을 추접하는 이 지역의 대표 선수는 역시 열심히 일만 하는 공무원에게 돈 달라 해서는 안 됩니다. 어느 자리 누구에게 왜 예산이 필요한지를 지역개발계획을 수립하고 사업의 타당성을 알아듣게 설명하고 정부부처에서 예산을 확보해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상하가 불문하고 상을 불신하고 하를 목을 시키는 이러한 정치 형태 속에서는 예산을 이런 푼도 가져올 수 없다는 사실이 지금 현실 무안군에 부딪혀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 역사지방선거에서 도청 살림을 알고 정부 부처 인맥을 잘하는 저는 무안발전의 새희망 확실한 일꾼으로 선택해준다면 도둑맞은 예산을 찾아와 하늘이 준 천혜의 환경을 가꾸고 무안의 몸짓을 크게 하여 변화시켜 국내의 관광객이 무안을 찾아오고 서울 부산에 있는 인재들이 무안에 들어와 살고 자식들이 고향을 자주 찾아올 수 있는 기회를 기회를 들고 가는 아름다운 미래형 관광산업도시를 만들기 위해 이번 6.4 지방선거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도의원이라는 명예를 붙여준다면 내적으로는 행정의 질을 낱낱이 살펴 지적하고 외적으로는 두 귀로 반대하는 목소리를 경청하고 해결책을 찾아 겸허한 마음으로 무안 국민이 하나가 되는 모습을 찾아 제가 외쳐보는 공약을 똑똑히 이행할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사업을 역점으로 추진할 것입니다. 균등한 예산 확보로 미래의 도시 기반을 구축할 것입니다. 인구에 비루한 인구도 1위, 예산도 1위, 세종시와 같은 특별법에 의한 무안시 승격 추진, 또한 무안해제반도, 아름다운 무안해제반도 관광벨트를 추진할 것입니다. 해안선에 인접한 관광도로를 개설하고 해안도로를 국가지원 지방도로로 승격할 것입니다. 읍면 권역별 관광휴양타운을 조성하고 무안공항과 연계한 의료관광 먹거리 타운을 조성할 것입니다. 해양생태 농촌체험 관광지를 조성할 것입니다. 또한 노인복지 향상에 있어서는 복지관 경로당 확장 및 태양광 설치, 장애인 복지 증진 및 사회청년 확대, 독거노인 생활안정자금 확대 지원, 친환경공업의 활성화, FTA로 인한 농수축산물 생산 지원 확대, 농번기중 마을 공동급식 사업 시행, 지역특산물 판매시장 확보, 또한 무안국제공항을 활성화시킬 것입니다. KTX 조기 개통과 국내선 무안공항 이전 적극 추진, 관광벨트와 연계한 외국 관광객을 적극 유치할 것입니다. 오늘 저는 이러한 공약이 성실히 이행되도록 무안군수가 지역개발에 힘쓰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고 군의원이 마을 골목골목마다 지역 수건 사업에 앞장서 일할 수 있도록 저는 도의원으로서 예산 확보, 관광벨트 개발 이러한 사업들로 중추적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끝으로 이번 6.4 지방선거는 지연, 학연, 혈연 또한 금품을 떠나 자질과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누구인가를 무안을 대표하여 전남도에서 지역을 알고 행정을 알고 살림을 잘하는 후보자가 누구인가를 선택해야 할 몫은 우리 무안군민 유권자에게 달려있는 것입니다. 저는 도청에서 정주권 개발사업, 문화마을 조성사업, 함해지구 개발사업, 남악지구 다목적용지 개발사업 등을 추진하고 밖에서는 정부기관 개발사업 자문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기술사의 자격을 버렸습니다. 많은 연봉도 버렸습니다. 저희 주위에는 사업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명예를 위한다면 대통령이 출마했을 것입니다. 꽃잎에 맺힌 이슬은 해가 뜨면 치워지지만 우리 무안 국민이 지지해준 마음을 저희 가슴속에 애정으로 남아 절대 지워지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선수로 확보된 조직원이 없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빛내신 한 분, 한 분 한 분이 조직인 것입니다. 오늘 작은 공간 안에서 여건이 미약한데도 저에게 힘을 실어주신 한 분 한 분이 저의 형제이고 아픔과 기쁨을 함께할 저의 스승입니다. 애타게 불안해하며 지지해준 무안군민 여러분, 6.4 지방선거 승리하는 그 시간까지 조금만 더 고생하여 주시면 오늘 이 개소식을 필승으로 이끌어 반드시 보답하겠습니다.